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차원 문제하고 회전운동에 대해서 한번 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가 이제 어, 이차원 문제인데 어, 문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배낭으로부터 수평 방향으로 삼십삼 미터 떨어져 있는 배에 식량이 든 가방을 전해주려고 한다. 가방을 던지는 사람은 높이 십이 미터의 벼랑 끝에 서서 서 있고, 가방을 던지는데 십이 미터 벼랑이다. 수평 방향에 대해서 사십오 도 각도로 가방을 던졌더니 어, 삼 초 후에 가방이 배에 도착하였다. 공기의 저항은 무시한다. 중력 가속도는 십 미터 per second 제곱으로 계산하시오. 자, 그러면은, 어, 초기 속력의 크기는 얼마인가? 그렇게, 어, 물었습니다. 그래서 저 초기 속력이 이제 보면, 어, 브이오엑스하고, 어, 브이오와이로, 어, 나눠줄 수가 있죠. 초기 속력을 브이오엑스. 그러면 브이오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브이오와이는 브이오의 어, 사인 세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보면 문제가 어, 이게 던지니까 삼 초 후에 여기에 도착했다 이거죠. 그래서 X축 방향은 등속 운동이고 Y축 방향은 등가속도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 식을 보면 엑스에프는 엑스아이 플러스 브이오티. 그래가지고 이게 보면 삼십삼 미터고 삼십삼 미터고 이게 엑스를 영으로 두고, 그 다음에 브이오엑스는 브이오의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t가 지금 얼마냐 하면은 t가 요 Y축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시간 동안 X축으로 등속 운동을 했다 이 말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요게 삼 초가 들어간다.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면 삼십삼에 이퀄 그 다음에 브이오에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삼, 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게 십일, 어, 이렇게 되는 거고, 브이오를 구해봐라. 어, 코사인 세타에 십일, 어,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이분의, 어, 이 코사인 세타가 사십오 도니까, 어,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돼서 어, 십을 일 해주게 되면 어, 이십이 루트 이 메타 per sec. 어. 초기 속도는 이십이 메타 per sec 나옵니다. 그 다음에 가방이 최고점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인가, 아, 그렇게 물었습니다. 자, 가방이 최고점에 도달하는 시간은 뭡니까? Y축 속도 성분이 Y축 속도 성분이 영이 되는 순간이다. 가방이 최고점에 도달하는 시간은 Y축 속도 성분이 영이 되는 시간이다. 그래서 보면 브이에프는 브이오와이 마이너스 지티, 요게 영이 되는 시간이다. 그래서 t를 구해봐라. 그러면은 G분의 브이오와이니까 브이오의 사인 세타, 브이오가 그래서 G를 십을 잡아넣고 그 다음에 브이오를 우리가 이십이 점 이십이 루트 이, 그 다음에 사인 세타를 어, 이분의 루트 이 잡아넣으면 요게 어, 이 점 이 초가 나오네요. 어, 이 곱하기 이 점 이 초가 나오게 되더라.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가방이 배에 도착할 때 속도의 단위 벡터를 구해봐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V 속도의 단위 벡터를 구해보면 I 성분하고 I 성분하고 J 성분으로 구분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브이엑스 플러스 브이와이, 이걸 보면 브이엑스는 X축 속도 성분은 항상 어, 등속이다. X축 속도 성분은 등속이고 Y축 속도 성분은 어, 등가속입니다. 그래서 도착할 때의 시간이 삼 초가 걸렸기 때문에 X축 속도 성분은 등속이니까 여기는 브이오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I 플러스 Y축 속도 성분은 등가속이니까 브이오 사인 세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지티 이렇게 J. 자, 그래서 브이오의 코사인 시타를 해보면 브이오가 이십이 점 이십이 루트 이에다가 이분의 루트 이 I 플러스 요것도 지금 음, 이십이 루트 이에 다시 어, 이분의 어, 루트 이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G T가 삼 초죠. 어, 삼 초 J 이렇게 어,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면 이십이 아이에 마이너스 어, 요게 삼십이죠. 삼십 마이너스 팔 제이 이렇게 되네요. 어, 마이너스 팔 제이 그 다음에 어, 메타 per second. 자, 그러면 떨어질 때 각도를 구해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각도를 구해봐라 하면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세타는 이십이 분의 마이너스 팔. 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세타를 여기에서 구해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회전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two 해머 선수가 해머를 줄에 매달아 수평원을 돌리고 있다. 이 선수는 줄의 길이가 일 미터일 때 십 초당 십 회의 각속력으로, 그 다음에 줄의 길이가 일 점 오 미터일 때는 초당 칠 회의 어, 어, 속력으로, 어, 각속력으로 해머를 어, 돌릴 수 있다. 어떤, 어, 저, 오타가 났네요. 어떤 해머의 속력이 더 빠르겠는가? 그렇게 어, 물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은, 여기 각속력이, 여기에 지금 주어진 거는 십 회, 초당 십 회라는 거는 요거는 진동수를 이야기해요. 진동수.
어, 진동수를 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동수는 우리가 어, 진동수 frequency 요거로 배웠죠. 어, 진동수 frequency 어, 요거로 어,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각속력을 알려면 오메가를 알아야 되는데, 오메가는 하고 요걸 진동수하고 연결을 시켜보자. 연결을 시키면 여기다가 투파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자, 요거는 단위가 어떻게 되냐면 단위가 radian per second 이런 단위가 들어가고, 요거는 초당 몇 회 돌았느냐 이런 어떤 표시를 하는 겁니다. 초당 몇 회 돌았느냐. 그래서 한 바퀴 돌면 각이 얼마만큼 돌아갑니까? 한 바퀴 돌면 각이 투파이만큼 돌아가죠. 그래서 요 오메가는 투파이 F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속력이 뺑 도는 해머의 속력이 보려 그러면은 우리가 접선 속도를 알아야 되겠죠. V equal R 오메가 이렇게 쓴다. 접선 속도를 알려면 V equal R 오메가. 자, 그래서 V가 지금 이제 R이 얼마 일 미터 할 때는 일 미터 할 때 계산을 해보면 오메가라는 거는 진동수가 얼마냐 하면은 십 회니까 투파이 십을 잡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네. 이십 파이 이렇게, 어, 요게 meter per sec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R equal 일 점 오 미터일 경우에는 요게 아, 투파이에 요게 F가 어, 얼마가 들어가는, 들어갔냐면은 칠에 되네. F 칠. 그 다음에 반지름이 일 점 오 미터다. 일 점 오 미터. 자, 이걸 계산해 보면 요게 십 점 오칠 삼십오, 어, 이십, 십 점 오니까 이십일 파이 메타 per sec가 된다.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를 보면 해머에 돌아갈 때 각 속도를 보면 여기 해머가 이게 훨씬 더, 이게 조금 크다. 이게 조금 더 속도가, 접선 속도가 좀 더 크다. 아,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해머의 구심가속도를 한번 구해봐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심가속도를 해보면 R분의 어, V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어, 구심가속도, 어, 반지름이 일일 때 구심가속도를 한번 구해보면 R equal 일일 때를 구해보면 요게 일이고 속도가 지금 이십 파이, 이십 파이, 요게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구심가속도는 사백 파이의 제곱, 단위는 메타 per sec 제곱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심가속도의 R equal 일 점 오 이렇게 되게 되면 일 점 오 R분의 V제곱 이십일의 일 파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또 해보면 일 점 오에다가 어, 요게, 어, 사백이십일의 제곱 파이 제곱, 아, 이렇게 계산을 하면 단위가 얼마, 어, 값이 얼마 나오겠죠. 계산기로 계산하면. 아, 그래서 어, 이게 메타 per sec 제곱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R equal, 어, 반지름 일일 때하고 <clears throat> 반지름이, 어, 일 점 오 미터일 때, 어, 우리가, 어, 구심가속도를, 어, 이렇게, 어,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왕 이제 <clears throat> 구심가속도를 이렇게 구해냈는데 또 에이씨라는 것이 R분의 V제곱인데 이것이 R분의 V가 R 오메가니까 R 오메가 제곱하면 R 오메가 제곱 이렇게 해서 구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오메가를 지금 각각에 대해서 안 구했지만 오메가를 각각에 대해서 구해주면 오메가를 각각에 대해서 구해주면 이렇게 해서 각각 구해도 상관없다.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